우영우, 박시온, 오진태, 윤초원. 영화와 드라마 속 주인공들의 공통점 찾으셨나요? 모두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스스로 자, 닫을 폐. 한자어인 자폐는 말 그대로 내면 세계에 빠져 스스로를 닫게 되는 질환을 뜻합니다. 잘은 몰라도 스스로를 닫아둔다니 말도 잘 안 통할 것 같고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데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변호사도 되고 의사도 되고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기도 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우리가 거꾸로 알아왔던 건 아닐까요? 자폐증이란 인간이 갖는 교감력의 연속선상에서 한쪽으로 치우친 스펙트럼 장애의 일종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이보다 더 넓은 개념인데 자폐증을 비롯하여 특징이 비슷한 갖가지 질환들을 아울러 가리키는 말입니다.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편람이라는 게 있어요. 줄여서 DSM이라고 하는데 정신질환을 진단하는 세계적인 기준이에요. 이 DSM의 네 번째 버전 DSM-4는 일반적인 자폐증과 고기능 자폐증, 아스퍼거 증후군 등을 따로 분류했었는데 2013년 개정된 DSM-5에서는 각각의 질환들을 모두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진단합니다. 각 질환들이 증상의 정도만 다를 뿐 하나의 연속선상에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를 반영한 거죠. 스펙트럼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 질환을 겪는 사람마다 연속선 위에 자리 잡은 위치도 다르고 증상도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특성을 한마디로 정리하는 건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다만 전문가들이 자폐 스펙트럼을 진단하는 기준을 통해 그 증상과 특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DSM-5는 다음 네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진단합니다. A. 의사소통과 상호작용에 대한 지속적 결함. B. 반복적 행동과 제한적 흥미. C. 증상이 초기 발달 시기에 나타남. D. 증상이 사회적, 직업적 영역 등에 악영향을 초래함. 전문가들은 위 기준과 축적된 임상 사례를 바탕으로 진단하는데 자폐 스펙트럼을 겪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고립으로 설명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고립에 빠진 사람들은 사회적, 행동적, 인지적, 크게 세 가지 특징을 보입니다. 첫째, 사회적으로는 상호작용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회적 맥락과 단서를 파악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 상대방과 자연스럽게 눈을 마주치지 못합니다. 질적으로도 공감한다는 인상을 주기에 부족할 테니 친구를 사귀기도 어렵겠죠? 둘째, 행동적으로는 특정 물체에 과도하게 집착하거나 매우 엄격하게 하나의 방식만을 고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영우가 고래에 집착하는 모습이 떠오르죠?
또 어떤 아동은 우체국에 갈 때 늘 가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면 비명을 지르고 움직이지 않기도 한답니다. 셋째, 인지적으로는 지적장애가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추상적인 개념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죠. 쉽게 말해 보이는 것만 믿는다는 겁니다. 꽤 오랫동안 자폐 스펙트럼의 발병은 부모의 잘못된 양육 때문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진단 기준에서 보듯 자폐 스펙트럼은 태어났을 때에는 차이점을 발견하기 어렵다가 초기 발달 시기를 지나서야 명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갓난아기 때는 이상이 없었던 아이가 자라면서 특이한 모습을 보인다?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부모 탓을 했습니다. 차갑고 냉정한 부모가 아이에게 충분한 사랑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가 마음의 문을 닫았다는 거죠. 중세 유럽, 원인 모를 돌림병에 겁을 먹은 사람들이 존재하지도 않는 마녀의 탓을 했던 것처럼 자폐라는 수수께끼를 풀지 못한 과학이 저지른 성급한 실수였습니다. 발병에 대한 역학관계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대개 뇌구조나 신경 전달물질의 이상, 유전과 같은 선천적인 원인 때문이라는 게 정설이기는 한데 후천적인 원인을 주장하는 견해도 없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인간의 뇌에 관한 문제이다 보니 더 오랜 시간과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뚜렷한 치료법도 아직은 찾지 못했습니다. 부족한 사회성을 약물을 통해 키울 수 있다는 점도 입증되지 않았거든요. 현재로선 자폐 스펙트럼 환자에 대한 치료는 사회성을 키우는 언어치료와 행동치료에 집중되어 있어요. 특히 ABA라고 불리는 응용행동분석은 환자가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했을 때 이득을 얻는 경험을 반복하게 하는 행동요법인데 환자들의 증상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천재적입니다. 굿닥터 박시온도 아주 천재적이죠. 드라마는 흥미로운 서사를 위해 자폐 스펙트럼 환자의 극히 일부가 보이는 이례적인 모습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 있어 그야말로 천재적인 면모를 나타내는 서번트 증후군. 전문가들은 서번트 증후군을 겪는 사람은 전 세계에 100명도 안 될 거라고 추정합니다. 우영우나 박시온이 자폐 스펙트럼 환자를 대표할 수는 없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모든 자폐 스펙트럼 환자가 천재일 거라고 함부로 기대하거나 모두 고래를 좋아할 거라고 쉽게 오해해서도 안 됩니다. 자폐인은 천차만별이라는 드라마 속 우영우의 목소리는 사실 지극히 당연한 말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다르잖아요. 당연히 자폐인도 각양각색, 천차만별이겠죠.